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
네.
매우 기뻐요.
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늘이 제 생일이거든요.
네네.
제가 여자친구는 없지만 같이 이렇게 숙소 생활하는 멤버들이 이제 저 포함해서 7명이거든요.
네네. 네네.
근데 서로 생일날에 선물을 전혀 안 줘요. 그게 1년에 생일이 7번이면 그때마다 다 서로 챙겨주기 힘들거든요. 그래서 아예 서로 챙겨주지 말자 이런 식으로 하니까 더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오늘 하나도 아무것도 받은 게 없고.
이 다음에 이제 결혼하시게 되면 그 아내분의 어떤 기념일을 좀 챙겨주고 싶다 개인적으로 생각해 본 적은 있습니까?
저도 그 이윤석 선배님처럼 똑같이 생각한 게 매일매일이 기념일이기 때문에 딱히 날을 정해놓고 하는 거는 별로.
20년 전에 제 모습이네요.
들어와. 어머, 아가씨. 엄마 화 풀어주려고 내 친구도 왔단 말이야.
안녕하세요. 지민이 친구 호야입니다.
그래, 아주 잘생겼구만.
아유.
어. 내가 무지 반갑네, 지금. 어?
아, 진짜. 호야, 호야. 아까 우리 엄마 화 풀어주려고 준비했던 거 있지? 보여주자. 와우. 야, 잘하지, 잘하지.
어머니. 내 거 하자. 내가 널 끝까지. 화 풀어줄게.
끼어들어.
아유, 그냥, 아유, 호에 풀어준다고 노래 춤 다 추고 하는데 왜 화를 안 푸는겨?
호야는 호야고.
돈봉투와 함께 처갓집에 6박 7일간 보내준다.
이거는 결혼 생활 해봐야 아는 얘기인데.
저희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그러시더라고요. 그렇게 보내드리면 아버지도 이제 하고 싶은 것도 어머니 없으신 동안 하시고.
야, 이 방법 괜찮다.
기발한 아이디어인데 말이죠.
네네.
6박 7일 동안 날개를 다는 거 아닙니까?
화가 많이 났으면 한 달 보내고, 그죠?